홀드를 디뎌요. 그 다음 다음 홀드 순서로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제 스타트를 잡았어요. 그리고 다음 홀드를 봐요. 그러면 뭐 하죠? 첫 번째 발 딛죠? 그 다음 어떻게 해요? 그냥 나가죠. 잡았어요. 그 다음 다음 거 봤어요. 이거 디뎠어요. 그 다음 이 발도 옮겨야 돼요. 근데 이거 디딘 발 보고 이거 안 봐요. 긁어요. 이렇게 나가죠. 그러니까 두 번째 발이요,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두 번째 발을 안 보고 무조건 한 발로만 이동하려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럼 다음 홀드 봤죠? 여기까지만 봐요. 그 다음에 요건 안 봐요. 이렇게 나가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앞발 디뎠어, 뒷발 보고 나가요. 그러니까 뒷발의 디딤이 마지막 힘을 밀어내는 가장 중요한 컨트롤러거든요. 예, 여기서 봤어요. 저거 보라색을 잡을 거예요. 요거 보고 그다음 발 안 봐요. 요거랑 이 상태에서 발 디뎠어. 보라색이네. 딛고 바로 밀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 발, 그러니까 첫 번째는 체중을 딱 주는 발, 기둥 같은 발이고요. 두 번째 발에서 내가 힘을 얼마나 줄지, 어느 방향으로 갈지 그걸 결정하거든요. 근데 두 번째 발을 안 봐요. 이제 다음 홀드를 보고 나서 첫 번째 발만 딛고 그냥 나가면 진짜 비기너예요. 다음 홀드 봤으면 첫 번째 발 디뎠어? 그러면 봤으니까 머리에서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두 번째 발 딛는 순간 누르면 나가는 거예요. 자기를 되돌아봤을 때 두 번째 발을 안 보는 건 제가 봤을 때는 그 상태에서 정체될 수밖에 없어요. 두 번째 발이 방향과 힘의 강약을 조절합니다. 그러니 두 번째 발을 꼭 보세요. 이것만 해도 분명히 바뀔 거예요. 분명히 바뀝니다. 두 번째 발 보세요. 그리고 조절하시면 됩니다. Smearing은 뭐예요? 문질러 딛기예요. 비벼 딛는 거. 어떨 때 써요? Slack. 75도 미만. 거기서 문질러서 이렇게 면이 어떻게 해요? 여기에 닿죠? 발끝이 아니에요. 요 면에 요만큼에 닿아요. 그런데 smashing 같은 경우에 제가 제일 잘 쓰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홀드를 디딜 때 어떻게 디디시냐면, 너무 어렵게 길게 얘기하지 말고, 얘가 아무리 좋아요. 얘 좋아요? 제가 봤을 때 이 큰 면적 중에 제가 이걸 잡고 저 초록색을 잡을 거예요. 그러면 제 발은 딱 정해져 있어요. 이게 아무리 커도요. 제 몸의 길이와 수축력과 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아무래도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라고 딱 나와요. 여길 디디면 안 돼요.
여길 디뎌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커다란 홀드를 보고 모든 게 다 내 거라고 상상하지 마세요. 내 거는 딱 요만큼이에요. 딱 요만큼. 왜? 내 키가 있잖아요. 내 신체 사이즈가 있고 힘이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 홀드와의 관계가 있다고요. 내가 여기다 디디면 어떻게 해요? 몸은 뒤로 나자빠지잖아요. 이건 내 게 아니에요. 여기는 뭐예요? 뒤로 빠지잖아요. 내 게 아니에요. 그럼 어디야? 딱 여기 한 군데네. 여기 나오죠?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발을 댔어요. 그 다음에 저는 한번 이렇게 문질러요. 딱 문지르면 어떻게 해요? 고무가 파고 들어가요. 고무가 파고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턱 떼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발 한번 대놓고 한번 문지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죠. 그러면 그 포인트에 그대로 발이 탁 붙어 있어요. 고무가 있잖아요. 암벽화 밑창이 고무잖아요. 근데 왜 그걸 그냥 운동화 창처럼 쓰냐고요. 한번 비비면 그 안으로 파고 들어가요. 그러니 디딜 때 그냥 이렇게 대지 마시고 살짝 바꿔. 이거는 저의 테크닉인데 이 상태에서 물론 이게 조금 어렵긴 해요. 쉬운 홀드는 아닌데 좋은 홀드에서 디뎌서 문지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축 놔두고 던지고 여기서 그대로 문질러요. 이렇게 돌아 들어가요. 면이요. 제가 이 홀드를 잡는데 면을 이렇게 크게 디뎠어요. 발바닥 많이 잡았어요. 그렇다고 접지력이 좋아져요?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작은 면적에 내 체중을 주나 아니면 큰 면적으로 주나 내가 똑같이 마찰력은 실려요. 이거 좀 어려워요. 마찰 계수는 똑같다. 거기에 똑같은 힘을 가해주면 면적이 좁아도 똑같은 힘으로 보존이 돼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너무 넓게 보려고 하지 말고 좁게 봐라요. 저는 경주마처럼 아주 큰 홀드가 있을 때 나한테 맞는 위치가 어딘지 되게 조그맣게 보라고 해요. 딱 요만큼만. 나한테 맞는 그 포인트는 딱 정해져 있어요. 신이 내린 것처럼 딱 그 자리가 있습니다. 요 얘기.